안녕하세요. 감기에 걸릴 것 같을 때 어릴 적 할머니가 따뜻한 파국 끓여주셨던 기억 있으신가요? 그때는 몰랐죠. 파가 사실 우리 몸을 살리는 천연항생제라는 사실. 지금 이 순간에도 냉장고에 하나쯤은 있는 파. 그런데 그냥 고명이나 데코용으로만 쓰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은 여러분이 파를 다시 보게 될 놀라운 효능 7가지를 정리해드릴게요. 게다가 동의보감에서 어떻게 쓰였는지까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파의 효능. 첫 번째, 면역력강화. 파에는 알리신이라는 유황화합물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면서 감기 예방에 탁월합니다. 특히 생파를 썰었을 때 올라오는 톡 쏘는 향, 그게 바로 알리신입니다. 두 번째, 혈액순환 개선. 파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대표적인 채소입니다. 몸을 데워주기 때문에 손발이 찬 사람, 혈액순환이 잘 안되는 사람에게 딱이죠. 한의학에서는 온중산한이라 해서 속을 따뜻하게 해주는 작용이 있다고 봤습니다. 세 번째, 해열작용. 동의보감에서는 파는 풍한을 없애고 열을 내리며 기침을 멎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이 날 때 파국이나 파찜을 해먹는 이유 이제 아시겠죠? 감기 초기 증상, 코막힘, 인후통에 파국 한 그릇이 기가 막히게 효과 있죠. 네 번째, 소화 촉진. 파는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서 소화를 돕는 데 아주 좋습니다. 기름진 음식 먹고 난 다음 파무침이나 파채 곁들여 먹는 건 사실 전통지혜인 셈이죠. 다섯 번째, 항암 효과. 파에 들어있는 케르세틴과 플라보노이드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염증을 줄여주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특히 대장암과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여섯 번째, 비타민과 무기질 보충. 파에는 비타민 A, C, K는 물론이고 칼슘, 칼륨, 철분까지 들어있어서 부재료로만 쓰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특히 파란 부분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도 좋답니다. 일곱 번째, 코막힘과 기관지 건강에 탁월. 코가 막혔을 때 생파를 잘게 썰어 흡입하면 코가 뻥 뚫린다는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건 실제로도 효과적입니다. 기관지 염증을 완화시키는 작용도 있어서 파는 감기뿐 아니라 만성기관지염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동의보감에서의 파. 동의보감에서는 파를 성질이 따뜻하고 매우며 독이 없다 고 설명합니다. 또 양기를 북돋우고 풍한을 제거하며 음식을 잘 소화시키고 피를 맑게 혈맥을 잘 통하게 한다 고 적혀 있어요. 즉 한의학적으로도 파는 기운을 푹 돋아주고 독소를 배출하며 몸을 따뜻하게 하고 염증을 잡는 식재료로 인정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감기나 몸이 으슬으슬할 때 매우 효과적이랍니다. 동의보감에서는 파를 다음과 같은 증상에 활용하라고 기록합니다. 풍한감기엔 파 뿌리를 달여 마시고 벌레에 물렸을 땐 파즙을 짜서 바르며 체한 아이에게 파를 찧어 배에 붙이면 좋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조선시대에도 파는 의학적인 식품으로 널리 활용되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파도 주의해서 먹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파 섭취 시 주의할 점. 첫째, 속이 자주 쓰리는 분. 파는 매운 성질이 있어서 위장이 예민한 분들이나 위염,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은 공복에 섭취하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 둘째, 과다 섭취 시 피부 트러블. 파에 포함된 유황화합물은 몸에 좋지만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 열이 많아져서 뾰루지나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특정 약과의 상호작용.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파의 항응고 성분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권장량은 하루 생파 기준 20에서 30g 정도, 요리용으로는 50g 정도면 충분하답니다. 파를 맛있고 간편하게 먹는 레시피 3가지. 1. 초간단 파달걀찜. 재료: 달걀 3개, 물 1컵, 대파 1대 송송 썰기, 소금 약간, 참기름 몇 방울. 레시피 1. 볼에 달걀을 풀고 소금 물을 섞어줍니다. 2. 송송 썬 파를 듬뿍 넣고 전자레인지 전용 그릇에 담아주세요. 3. 랩을 씌워 전자레인지에 약 3분 30초에서 4분 돌리면 완성. 꿀팁! 랩 위에 젓가락으로 몇 군데 구멍을 뚫으면 폭발 없이 부드럽게 익어요. 2. 파채 겉절이. 재료: 대파 흰 부분 고춧가루 1큰술, 액젓 1작은술, 설탕 1작은술, 참기름 1큰술, 통깨 약간.
2대,
레시피 1. 파를 곱게 채 썬 후 찬물에 3분 담가 매운맛을 뺍니다. 2. 물기를 제거하고 양념 재료들과 버무리면 완성. 꿀팁: 찬물에 담그면 아삭한 식감이 살아나고 겉절이 느낌이 확 살아납니다. 3. 파 마늘 버터 크로스티니. 재료: 바게트 슬라이스
5조각, 대파 얇게 슬라이스 2분 1대.
마늘 1쪽 다진 것, 무염버터 2큰술, 소금 후추 약간, 파르메산 치즈 약간. 레시피 1. 팬에 버터를 녹이고 마늘과 파를 넣어 약불에서 볶아 향을 내주세요.
2. 바게트 위에 볶은 파마늘을 올리고 파르메산 치즈를 뿌립니다. 3. 180도 오븐에서 5분간 구워주세요. 꿀팁: 오븐이 없다면 에어프라이어로 160도에서 5분 구워도 바삭하게 완성돼요. 오늘부터 파를 고명 대신 주인공으로 대접해보세요. 몸을 따뜻하게, 면역력을 강하게, 입맛은 살아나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어떤 레시피가 가장 끌렸는지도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채널을 지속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 제철 건강 식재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